근데 마무리가 안 됐구나, 대화가. 저러면 좀 답답한데.
와서. 안녕하세요. 어서 와.
난 아버지.
외할아버지?
친정. 외할아버지?
엄격하셨던.
아, 외할아버지.
왜?
너 노력은 해봤어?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해봤냐고!
그만 좀 해!
안 돼, 너. 못 나가.
아빠, 나 사실 임신했어.
하윤아. 걱정 많았지, 우리 딸.
아빠.
아빠는 뭐 애기 어떻게 하라고 말 못해. 이건 너의 결정이고 선택인데 아빠가 뭘 하겠니?
왜?
손을 모으네, 손을 모으네.
이렇게 해야지.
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김하윤 아빠 51살 김진욱이라고 합니다.
야, 5시 통금. 바로 그 아버님 아니십니까?
그쵸, 엄격한 아빠.
집에 가면은 이제 굉장히 뭔가 불안하기도 하고 또 불편하기도 했고 해서 아빠를 피해 다녔어요.
그렇지.
그래서 피해 다니다가 레안이를 갖고 이제 찾아뵀었는데 그때 따뜻하게 예상치 못한 대답을 해주시고 그 뒤로 또 다시 관계 회복이 돼서 자주 찾아뵙고 있어요. 잠시만.
있어봐, 아빠 깎아줄게, 깎아. 자, 레안이 깎아 먹자. 레안이 깎아.
어떤 거?
주세요. 레안이 주세요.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예쁘죠. 예쁘지. 얼마나 예쁘겠어.
아이.
너무 귀엽다.
아윤아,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나 과일.
알았으면 아빠 좀 해갖고 올게.
아니야, 내가 가서 갖고 올게. 아빠 앉아가지고 레안이 많이 못 봐.
그럼 저 야채실에 봐봐.
응. 레안이랑 있어.
아이고.
혼자 얼음 돼서 앉아있는데?
제일 어색한 순간이야.
뭐 잘못한 거 있어요?
너무 불편해 보인다.
집에 할머니하고는 다 잘 지내고, 집에 할머니하고는 다 잘 지내고.
네.
지금 얼마나 됐노? 한 2년 안 됐나?
네, 조금 2년 조금 안 됐어요.
그제?
네.
책임지겠다고 해서 와, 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때?
아직은 살만해요.
아직은 살만해.
앞으로도 살만할 것 같아요.
그제?
네.
그래, 그래야지.
살얼음이다.
저번에 나 처음 만나러 왔을 때 나랑 잊어먹지 말고 지키면서 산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기억나나?
대충.
대충.
대충?
대충?
네.
간단한 단어인데.
뭐.
해봐라.
아, 재밌죠?
도박하지 말고.
어?
도박하지 말고.
응.
여자 만나지 말고.
응.
약속.
응. 내용은 맞네.
아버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잘해서.
이거 보시면 이제.
음.
불편했어요. 많이. 장인어른이 말씀하실 때 영혼이 점점 들어가고 있었어요.
<laughs> 나갔겠지.
아빠 잘 먹을게요.
먹어.
네?
한이도 먹고 딸기 먹어.
응. 엄마 얘 봐라. <laughs> 아, 너무 웃겨. 레안이 임신했었을 때 내가 아빠한테 갔잖아. <laughs> 오빠랑 갔을 때 그때 갔었을 때 일단 눈 마주치자마자 일단 맞을 줄 알았어.
어.
말하기도 전에 일단 맞고 시작할 줄 알았는데.
그치, 너무 엄했으니까.
그래도 안 그러고 차분하게. 그때 아빠가 왜 그랬는지 그게 너무 궁금했어.
그게 궁금해?
응. <laughs>
지금 네가 말했듯이 얼마나 응? 겁을 먹고 왔을 거야.
에휴.
딸 생각하는, 딸 걱정.
그런 너희들한테 그러고 싶지가 않았고 머리 다 잘라놓고 가다 빈다고 그런 심정이었었다. 솔직히. 한없이 이쁜 딸이었지요. <laughs>
얼마나 기대가 컸을 텐데 아버님께서. 아휴.
그냥 첫 딸이어서 많이 내가 좋았던 것도 있고
너무 귀하지, 너무 귀해.
아, 그쵸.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딸이.
그러니까 통금 5시로 하신 것 같아요.
너무 귀해가지고.
덜커덩하니 뭐 임신해서 왔다니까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때. 뱃속의 아기는 내가 지으라 마라 말 못하겠다. 그게 너희들한테 행운이 될지 불행이 될지는 니네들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 같다. 그냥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굉장히 속상하셨을 텐데.
당연하죠.
아버지가 진짜 많이 사랑하신다. 아.
아빠는 나에게 있어서 그늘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항상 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이 이끌어주시고 또 편안하게 대해주시니까 한없이 잘해주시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그늘인 것 같아요.
하연이가 또 그 마음을 아니까 또 죄송하기도 하고.
너희들이 응? 그 나이에 그렇게 해서 온 게 너희들의 선택이 잘 됐다고 아빠는 합리화할 수 없어.
그렇지요.
맞아요.
그건 맞는 말씀이죠.
그건 맞아.
그 순간에 했던 결정이 아빠는 잘한 선택이라고 봐. 뭐 알란가 모르겠지만은 잘 하려고 노력하는 자세, 모습 이런 거를 아빠는 보면서 아빠도 힘을 얻고 있는 거지. 뭐 어째 한 번에 다 잘 되겠노. 뭐 일단은 뭐 창희가 뭐 잘하고 있고, 응? 그래서 창희는 내가 뭐 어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가진 게 있어?
아니요, 없어요.
칼대답이네.
100%지 뭐.
와, 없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요, 없어요.
그럼 원하는 걸 있냐 물어보잖아.
뭔데? 아, 누구 사고 치고 와도 내가 그렇게 다 봐줬는데 뭐가 겁이 나? 자연어로 얘기해. 막 이렇게
잘해줘.
자연으로 얘기해.
자연으로 얘기.
왜 나를 겁을 내지? 뭐 이런 느낌.
용기를 줄게.
겁나죠. 잘못해서 왔었으니까 그 기억이 있었을 것 같아.
얘기해봐.
네, 아, 그냥 한번 웃어주십시오.
난 안아달라고 할 줄 알았어.
바로 들어주셨어.
웃어달라고?
예.
그거가? 그거가?
네.
그래, 내가 자주 웃어줄게.
진짜 다정하시다.
눈을 한 번도 뭐 안 쳐다봤어.
그래, 잘하자.
네.
응?
네.
신기해. 이렇게 둘이 오는 거 처음이잖아.
그러게.
아, 너무 좋아. 그냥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하윤 씨는 이창 씨랑 있는 거 자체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목소리가 완전 옥타브가 올라가는 것 같아.
데이트하면서 처음 갔던 바다예요. 저희한테 익숙한 바다라서 그래서 갔던 것 같아요.
아니야.
이 바다에서 이 나자마라고 갈매기 있으면은 요거지.
아, 갈매기 밥.
온다. <laughs> 왔다. 와!
그게 은근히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해줘.
아, 하윤 씨 겁이 없다.
어머, 하윤 씨는 잘한다.
나 했어.
잘했어.
오빠는 아직 멀었어.
재밌어. 진심으로 웃고 있잖아. 이게 필요했던 거예요.
이게 데이트지.
가자.
너무 좋다.
그러게.
그래, 내가 원한 게 이런 거야.
그래.
맞아, 저런 거야.
하하호호 웃으면서 추억 남기고 오빠가 한 번씩 시간 내면은 이렇게 같이 걷고 힐링하고 이러고 싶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해볼게.
좋아.
하연 씨 마지막 데이트할 때 막 행복하게 웃고 이게 힐링이야 라고 얘기하는 저 모습은 정말 찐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주에 한 번씩이라도 아니면 하루에 한 시간만이라도 진짜 내 것처럼 내 옆에 딱 붙어주는 시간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떻게 이창 씨 자신 있어요?
예.
헉, 정말요?
정말요? 이거 지금 공개적으로 지금 선언하신 겁니다.
확인.
자, 확인.
자, 아, 좋아요. 이루어졌어.